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빠입니다. 오늘은 제빠 꼬모가 새로운 세상에 왔는데요. 이 세상은 모든 몬스터와 동물들이 바로 creeper라고 합니다.
뽕!
그런데 왜 이 오리는 creeper가 아닌가요?
저는 오리기 때문이죠.
뭐하고 있어 지금? 눈에다 뭐 하는 거야 이거? 아, 망원경? 아, 망원경도 있어?
그럼요. 1.17 하고서 망원경이 생겼죠.
아, 마린이 오늘 또 하나 배우네. 자, 일단 이 모든 세상의 동물들과 몬스터는 creeper라고 하거든요?
야, 아, 진짜요?
예.
무서운데? 그래서 이렇게 칭칭 감은 건가요, 저희?
예, 칭칭 감았어. 갑옷으로. 일단 마을이 있는데 여기 주민도 creeper인가 한번 먼저 확인해 보자고요.
주민은 아니겠죠.
그렇지? 그 모든 게 다 creeper면은 다 터지나?
어어! 제빠 있어요, 있어.
걸음걸이가 빨라.
엄청 빨라.
오!
이거 뭐야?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야! 아, 주민 creeper도 터지긴 터지네.
제빠 주민 또 와요. 또 와요. 또 와요. 죽어라. 왜 안 죽어? 죽었다. 가죽을 줬네요? 가죽을 16개나 줬는데?
또 온다, 또 온다. 저 빨리 오는 거 creeper.
와, 도망가!
빼! 아, 주민이야. 저건 주민. 저렇게 빨리 오는 거는.
아유, 주민은 막을 수가 없네.
그럼 우리 일단 동물, 소하고 이런 것들 한번 찾아볼까? 소?
아니,
소나 양, 돼지들. 근데 어떻게 알아? 그건지 동물인지 아닌지. 걔네들도 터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색이 다 똑같아서 생김새가.
자, 들판으로 나왔습니다. 들판에 과연 있을까?
제가 망원경으로 한번 슥 훑어보겠습니다. 빨간색 크리퍼예요. 주황색 크리퍼예요.
빨간색, 주황색, 주황색은 소인가?
제가 활로 죽여볼까요?
일단 다 터지나? 다 터지나 무조건? 한 방에 죽었어.
한 방에 죽었어.
뭐야? 고기, 소다, 소, 소, 소.
소예요? 오케이.
그럼 얘 터져, 안 터져? 아이고, 아이고, 가보려고 그랬는데 자꾸 다 죽여.
가면 터지니까.
침대도 줬어, 침대도.
오, 저 강 건너에도 있어요, 제빠.
다른 아이템을 주나? 저기 엄청 많이 모여있어.
오,
쟤네 다 뭐야? 아, 색깔이 조금씩 다른데?
보라색.
색깔이 조금씩 달라.
세 종류의 세 종류. 보라색도 있고.
세종 보라색도 있다고? 그럼 얘네 무조건 다 터져? 무서워. 제가 잠깐 모드를 바꿔가지고 몬스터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징어.
A few moments later.
자, 제빠와 꼬모가 몬스터들이 어떤 좀비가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 그럼 이게 뭐야? 혼자 거기 위에 있는 거야?
<laughs>
아, 진짜 너무, 그러면 너무 행동이 너무 빨라. 자, 소를 한번 소환시켜 볼게요. 아, 이거네. 갈색. 빨리 없애!
아, 잡아라!
자, 요게 소였구나. 소가 책을 줬네.
아, 그렇구나.
다음 양. 아, 양이 오렌지.
맞아. 걔가 침대 줬었잖아요.
아, 침대.
그렇네.
다음 요거.
얘 봤는데?
아, 이게 돼지야.
아, 돼지. 아까 이거 뭐였지?
돼지.
고기 줬나요?
예, 돼지고기 준 것 같은데.
다음 요거. 이 검은색.
이건 처음 보는데?
이거 몬스터예요.
몬스터? 눈이 빨갛다.
오, 그럼 뭘까요?
좀비.
거미.
아, 거미. 아, 거미라서 검은색.
아,
거미는 뭘 줄까? 거미는 거미줄 주네요.
역시 쓸모없어.
거미줄.
자, 다음은 몬스터. 저희가 가장 많이 보는 creeper. Creeper는 그냥 creeper.
크리퍼는 크리퍼네. 크리퍼는 진짜 TNT를 주네.
자, 다음은 좀비.
좀비.
좀비! 이거 본 적 있어요? 아, 좀비는 얼굴하고 몸의 색깔이 약간 다르네.
그러네. 색깔이 좀 다르네요.
얘는 뭐 줘요?
과연?
아, 물약 주는데? 우리 좀비 본 적 없다는 얘기네.
몰려. 그러네.
다음 스켈레톤.
갤러돈. 넌 화살을 주겠지?
아, 화살 주네 있었어요? 아, 그러네. 화살 주네.
그러네.
오케이. 아, 어느 정도 확인이 됐어. overworld에 있는 것들은. 그렇죠?
네.
그럼 우리 지옥하고 엔더 드래곤도 한번 보러 가야겠네.
아이, 설마 엔더 드래곤도 크리퍼일까?
하여튼 지옥부터 한번 가보자고요.
네. 뚱뚱뚱.
자, 그러면은 이 지옥에는 또 어떤 creeper들이 있는가 한번 보러 가자. 뭐가 있을까? 어떻게 생겼을까?
왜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좀 돌아다녀 볼까요?
아, 우리 좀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좀 돌아다녀봐요.
Ghast 궁금한데.
새로운 거 찾으면 얘기해요.
네.
니네 피버리지 그냥. 그렇지. 많이 보내고 얘는. 나 이 하얀 게 나는 ghast인 줄 알았어. 막대기 같은 게. <laughs> 다 ghast로 보여.
근데 다 몬스터가 creeper로 바뀌어서 그런지 좀 조용한 편인 것 같아요.
너무 조용해. 세상이 무서운 지옥이야.
제빠 이쪽으로 와보세요.
뭘 발견했어요?
얘요.
아, 회색?
회색은 아니고 흑색 정도?
흑색? 얘는 뭐지?
잡아볼까요?
화살. 화살이면 뭐야? 스켈레톤이란 얘긴데? 아니, 거의 다 똑같아. 알 수가 없네. 아, 그러니까 다 비슷해 보였지. 그래도 우리 거의 다 찾은 것 같아. 그렇죠? 빨리 내려와 이제.
네. 아, 무서워요.
마지막 어떤 creeper로 되어 있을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모가 엔더의 문을 만들었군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 엔더맨은 다 보라색이야.
와!
보면 쫓아오나? 눈 보면? 다 쫓아오나?
크리퍼 세상이야.
쫓아오진 않네. 순간이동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죠?
이야.
엔더 드래곤 떴어.
엔더 드래곤 크리퍼라는데요?
엔더 드래곤 creeper? 진짜 creeper네.
궁금해.
근데 여기 엔더맨 이렇게 많아서 creeper니까 날라다니. 잠깐만, 쟤 뭐야?
와, 쟤 뭐야?
야, 이거 뭐야? 날라다.
<laughs> 화났어, 화났어.
눈은 왜 저래? 우와, 오, 엄청나, 엄청나.
와.
얘야, 이리 와.
어디가?
와우! 와, 나한테 공격했어.
쟤 그냥 가나봐요.
저리 가. 어디로 가?
어디 가니?
엔더드래곤 잡으러 가. 엔더드래곤 자꾸 나한테 뭐 쏘는데?
엔더드래곤 크리퍼 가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쪽 저 있는 데로 오세요.
왔어요, 왔어. 야, 너 어디 가냐?
야, 너 뭐야? <laughs>
네가 엔더드래곤이냐? 너 좀 눈이 웃기게 생겼다?
근데 너 어디 가니?
계속 가는데? 괜찮나? 없어져?
오, 진짜 크다. 제빠 옆에 있으니까.
뭐가 떨어지는데? 피가 떨어지는 거야?
아니, 하트, 하트.
하트?
자, 잡는다.
터지겠다. 밑에서 주워 먹어.
내가 밑에 있을게요.
아니, 내가 때리려고 알았어. 죽었다!
뭐 주웠어요?
뭐 이상한 거 생겼어. Extra super creeper dragon egg.
와! <laughs>
날카로움 100만, 약탈 100만, 폭발로부터의 보호 100만.
Oh my god.
와, 이거 먹었어. 그래도.
대박.
돌아가 보자고.
가보자, 가보자. Overworld라우.
자, 왔어요.
제빠 서바이벌 모드 한번 해봐요. 이걸로 건드려 볼게요, 제빠를.
아, 그래요? 해봐요. 어!
와!
뭐야?
제빠 방어구 다 깨졌어요.
그러네? 우와, 파워가 대박인데?
와.
다 없어졌는데? 파워가 엄청 세네.
제빠 드리고 내가 서바이벌 모드 해볼게요.
이것도?
절 때리세요. 방패로 막기. 때려. 부서졌어, 방패.
방패 부서졌어.
아!
와우! <laughs> 와, 역시!
아니, 나 netherite 갑옷이었는데 다 부서졌어.
Extra super creeper dragon egg. 날카로움과 약탈 100만. 대단하군.
오, Extra super dragon egg.
자, 오늘은 제빠와 꺼머가 모든 세상이 creeper로 변한 곳에서 재미난 모험을 해봤어요.
네.
그럼 쟤네 왜 오는 거야? 야! 야!
야야야야야야야야.
엔딩 중이었는데. 자, 오늘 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살아서 만나요, 여러분. 그럼 안녕.
안녕. Extra super Ender Dragon creeper egg.